글로벌 사우스의 부상과 관련된 포인트 몇 가지하고 말씀을 좀 해주시긴 했는데 러시아의 입장에 대해서 좀 다른 용어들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잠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글로벌 사우스의 부상을 어떻게 볼 것인가? 저는 세계 체제, 그 중심과 주변이라고 하는 그 구도 속에서 보았던 세계 체제가 현대적 단계에서 거대한 어떤 사회적 변동을 일으킨 현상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결국 그 우리가 여태까지 쓰고 있었던 유일, 단일, 획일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저물고 다종, 다양, 다성을 바탕으로 한 어떤 그 축 자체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. 이제 흥미로운 것은 이렇게 됐던 것은 어쩌면은 세계화의 파고에 휩쓸렸던 사우스의 세력들, 일부 국가들, 그리고 그 격변 속에서 잘 성공적으로 인내한 국가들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발전했기 때문에 그들이 과거의 세계화의 긍정적 경험과 자산은 전유화하면서 그 과정에서 발생했던 폐해를 극복하기 위한 반세계화 전략의 일환으로 기획되고 있고 그 기획된 운동들을 그 세계 패권의 주변에 있거나 경쟁하는 그 다른 국가들, 보다 구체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중국, 러시아, 인도를 비롯한 이 국가들이 연대함으로써 만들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일방적으로 그 반세계화의 어떤 그 미국 주도의 반세계화 전략의 한 축으로만 해석할 것이 아니라 세계화의 과정 속에 있으면서 그 반세계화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로 좀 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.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이제 그 측면은 이런 이 글로벌 사우스의 용어 담론들을 어떻게 이제 해석하고 활용할 것인가의 문제인데, 러시아는 한편에서는 글로벌 사우스의 일원인 것처럼 자신을 개념 규정하려고 했지만 부담스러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국 그렇게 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 사우스라고 하는 지리적 공간적 그 개념 규정과 일치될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뭐 러시아는 북방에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사우스를 폐기하고 새로운 용어를 만들었는데 그것이 바로 세계 다수라고 하는 겁니다. World Majority라고 하는 용어를 최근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그 World Majority의 개념과 브릭스 플러스가 같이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. 그래서 아마도 제 생각에는 2024년 최고 러시아의 최고의 그 정치적 사건과 행사는 아마 얼마 전에 있었던 브릭스 카잔 회의였다라고 생각이 되고, 이 공간들이 계속적으로 확장될 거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세계 다수라고 하는 그 담론들을 만들어낸 것은 아마도 그 프리마코프 이 총리가 과거에 그 만들어냈던 이 다극주의라고 하는 것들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 그 South, Global South의 개념과 연관시켜서 만들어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최근에 이제 푸틴 대통령을 비롯한 주변의 크레믈린의 그 많은 엘리트들이 이 세계 다수라고 하는 용어를 통해서 그 자신의 정당성을, 대외 정책의 정당성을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. 흥미로운 것은 이 세계 다수라고 하는 개념 안에 그냥 그 이 비서방 국가들 중에 그 반 서구화 전략 또는 반세계화 전략을 추진하고 있는 국가들을 일방적으로 세계 다수에 포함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국가들이 주권을 가지고 있는지, 자주적인 대외 정책을 펼치고 있는지를 굉장히 중요한 요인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. 이런 점에서 최근 북한과 러시아 사이의 밀착이라고 하는 부분들도 저는 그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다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 세계 다수의 개념이 됐든 글로벌 사우스의 개념이 됐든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제가 보기에는 그 편중과 불균형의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전히 그 중국이 가지고 있는 그 위상과 그 역할이 굉장히 크죠. 지금 이제 브릭스 플러스에 있는 그 국가들의 총합을 가지고 평가를 했을 때 이 수출이 세계 수출의 22%라고 하는데 이 중에 3분의 2가 이제 중국이 가지고 있는 그 크기거든요. 그래서 편중과 불균형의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의 문제가 분명히 있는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그 아무리 그 중심과 주변의 그 축 속에서 세계 체제라고 하는 각도에서 이 글로벌 사우스가 굉장히 주목하고 비중이 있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있지만, 여전히 제도나 기술, 혁신 부분에서 그 중심성을 확보하지 않으면 지속성을 가질 수가 없을 것이다. 그다음에 이제 아마도 역내의 통합이 아니라 그 대륙과 대륙 간의 통합이라고 하는 걸로 발전할 수밖에 없죠. 브릭스 플러스가 이제 바로 그건데, 아시아, 그다음에 남미, 그다음에 아프리카라고 하는 이 triple A의 FTA를 구축하려고 하는 그 범대륙 플랫폼 연대가 얼마나 이 제도적 어떤 그 완결성을 가지고 나갈 수 있겠느냐, 이것은 이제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세 개의 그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하나는 그 triple A 구조의 범대륙 그 플랫폼 연대가 확장성을 가지고 나아가고 지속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이들 국가들이 상호 연대할 수 있는 교역로, 통로가, 운송로가 확보가 돼야 될 것 같고, 두 번째는 이들 국가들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혁신의 연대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, 세 번째는 이것을 담보해낼 수 있는 결국은 이제 탈달러화가 진행이 되어야 될 것 같은데, 국제 운송로와 관련된 부분들은 러시아와 중국이 협력을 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. 그런데 탈달러화와 혁신의 부분에서는 아직은 미지수다. 특히나 저는 탈달러화는 경향적으로는 진행되고 있지만 단기간 내에 실현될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아 보이고요. 혁신의 부분에서는 중국과 러시아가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있었던 그 푸틴의 하얼빈 방문이라고 하는 것은 외형적으로 보면 분명히 과학과 기술과 혁신의 협력에서 중국과 러시아가 같이 하겠다라고 하는 걸로 나오기 시작했고, 그 밑부분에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하는 작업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많은, 아까도 우리 그 이혜영 교수님이 이야기해 주셨지만 도전과 과제들이 남아 있지만 글로벌 사우스의 공간의 초고속 팽창과 확장은 앞으로도 계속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예.